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사월 십삼일에 열리는 빅매치죠. 바로 레알 마드리드, 첼시의 경기와 밀란, 나폴리의 경기가 새벽 네 시에 열립니다. 우선 레알 마드리드와 첼시 두 팀의 키 플레이어는 누가 될 것 같은지, 누가 팔 강 매치에서 승리하게 될 것 같은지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두 팀의 십육 강전 경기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지난 이십일 이십이 시즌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만났었던 리버풀을 십육 강 상대로 만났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일 차전 안필드에서 오 대 이의 스코어로 압도적인 승리를 하며 사실상 일 차전에서 십육 강전을 마무리 지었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줬었습니다. 여기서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력이 상당히 놀라운 점은 리버풀이 선제골을 두 골씩이나 넣었는데도 이후에 다섯 번을 연속으로 넣었죠. 하지만 경기 기록을 보면 리버풀 역시 레알 마드리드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양팀 다 슈팅은 아홉 번, 유효 슈팅은 레알 마드리드가 여섯 개로 하나 더 많았습니다. 점유율은 리버풀이 앞서긴 하지만 다섯 골을 먹히며 킥오프로 볼 소유권을 가져간 것을 생각해보면 레알 마드리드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스 횟수도 비슷했고 성공률도 비슷했으나 레알 마드리드는 유효 슈팅에서 하나의 슈팅을 제외하고는 모두 골로 만들어냈고 리버풀은 유효 슈팅 숫자는 비슷했으나 골로 연결되지 않았을 뿐이죠. 오 대 이라는 스코어로 공격 축구로서 뒤집어야 했던 리버풀은 오히려 이 차전에서 기록상으로 큰 격차가 나게 됩니다. 슈팅과 유효 슈팅은 큰 차이로 레알 마드리드가 앞서갔고 점유율 역시 앞서갔습니다. 패스 횟수는 레알 마드리드가 더 많았으나 성공률은 비슷했죠. 이를 보면 레알 마드리드는 앞서가는 점수에도 지키려고만 하는 축구를 하지 않고 팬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공격적으로 축구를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록을 제외하고 필드 내에서의 전술과 선수들은 정말 환상적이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Aging curve라는 말이 무색할 수준의 세계 탑급의 실력을 갖춘 노련한 선수들과 세계 최고로 꼽히는 윙어, 세트피스 시 헤더골도 자주 넣어주는 센터백부터 실수가 아쉽긴 했지만 세계 최고로 꼽히는 골키퍼까지 오히려 잘하는 혹은 좋았던 플레이를 말씀드리면 영상이 삼십 분도 넘게 나올 것 같으니까 아쉬운 점만 일단 꼽아보자면 레알 마드리드가 공격을 할 때 라인이 상당히 올라가 있어 공격진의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역습에 큰 빈 공간들을 허용했고, 특히 레알 마드리드의 단점이나 약점으로 굳이 꼽는다면 측면 수비가 살짝 부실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는 첼시를 만났을 때 잘 대비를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첼시는 측면에 상당히 좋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이번 시즌 임대로 오게 된 주앙 펠릭스 선수나 라힘 스털링, 무드리크, 지예시뿐만 아니라 윙백인 벤 칠웰 선수 역시 상당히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윙백 혹은 풀백들의 수비력이 갖춰지지 않는다면 리버풀과 마찬가지로 측면에 큰 강점을 보이는 첼시가 상당히 큰 어드밴티지를 가지고 시작할 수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정말 공격이 매섭고 득점을 잘해줘서 십육 강전을 이기긴 했습니다만 리버풀 공격진, 특히 누녜스, 각포 선수의 결정력이 조금만 더 높았었더라면 레알 마드리드도 상당히 위험할 뻔했기 때문에 이 점을 레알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더욱 신경을 써야 되겠죠. 우선 첼시의 키 플레이어 선수부터 꼽아보겠습니다. 윙백인 벤 칠웰과 함께 윙어인 라힘 스털링을 꼽겠습니다. 벤 칠웰 선수는 측면 수비에서도 꽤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비 시에는 수비 진영에 머-, 머무르면서 이 결정적인 것을 막아내기도 하고 또 공격할 때는 측면 공격 진영에 있으면서 날카로운 크로스를 찔러주기도 하며 안쪽으로 들어와 슈팅까지 가져가는 벤 칠웰 선수입니다. 어, 종종 골을 터트려주는 선수이기도 하죠. 또한 라힘 스털링 선수 같은 경우 아쉬운 슈팅, 킥력으로 골까지 이어질지는 미지수이긴 합니다만 어, 레알 마드리드의 높은 수비 라인의 라인 브레이킹을 해줄 선수, 수비 라인을 깨트릴 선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꼽았습니다. 만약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이 결정력이 살아난다면 이 스털링 선수가 엄청난 활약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 이번엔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거의 모든 선수를 다 꼽고 싶지만 골키퍼를 제외한 포지션별로 한 명씩을 꼽는다면 에데르 밀리탕, 모드리치, 벤제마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시간 관계상 빠르게 장점만 짚고 넘어가면 우선 첼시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수비수들의 신체 조건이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헤더를 자주 허용합니다. 이는 세트피스에서 종종 골을 넣어주는 에데르 밀리탕에게는 상당히 좋은 점이겠죠. 또한 이 모드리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나이를 좀 까먹은 것 같습니다. 볼터치, 탈압박, 엄청난 패스 실력, 수비 가담에 인터셉트까지 종종 해주는 모드리치 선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안 꼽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선수가 아닌 벤제마 선수를 꼽은 것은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선수였다면 급하게 슈팅으로 마무리 지을 것을 이 벤제마 선수는 급할 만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골문을 흔듭니다. 또한 playmaking에도 능하고 골에 과한 욕심을 부려 슈팅을 때리지도 않고 더 좋은 위치에 있는 후배 선수가 있다면 자주 양보하며 팀의 승리를 이끄는 이 정말 뛰어난 선수이기에 벤제마 선수 역시 꼽았습니다.
이번엔 승부 예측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같은 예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는 사 강 무대를 밟을 주인공, 바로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우선 제 생각에는 일 차전은 이 첼시에게는 가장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레알 마드리드에게는 사월 구일 라리가 비아레알과의 경기가 레알 마드리드의 홈 경기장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새벽 네 시에 열립니다. 이후 정확히 사 일 뒤 팔 강 일 차전이 시작되죠. 이러한 장점으로 레알 마드리드가 점수차를 벌리고자 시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차전은 사월 십육일 에스타디오 미란디라 스타디움에서 이 카디스와 라리가 경기 이후 삼 일 만에 첼시 홈 경기장까지 두 번의 원정을 가야 하기 때문에 이 차전에서는 체력적인 문제를 놓고 본다면 레알 마드리드는 일 차전에서 더욱 점수차를 벌리려 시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반해 첼시는 사월 팔일 이 프리미어리그 울브스와의 경기를 몰리뉴 스타디움, 울브스의 홈에서 경기를 치르게 되고 울브스와의 경기 이후 오 일의 시간이 나긴 하지만 산티아고 베르나베우까지 비행기로 또 이동을 해야 하는 첼시입니다. 첼시에게는 레알 마드리드와 다르게 이 차전이 가장 중요한 것이 사월 십오일 브라이튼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가 스탬퍼드 브릿지 그들의 홈 경기장에서 열리게 되고 사 일 뒤 또 홈 경기에서 챔피언스리그 이 차전이 있기 때문에 첼시에게는 이 차전이 더욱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레알 마드리드가 이 리버풀전과 비슷하게 일 차전에서 큰 점수차로 이겨버린다면 첼시 선수들은 이 차전 경기 이전부터 정신적인 타격을 강하게 받을 위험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에 첼시가 일 차전에서 얼마나 잘 막아냈는지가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이에 일 차전, 이 차전 양팀 다 장점이 되는 경기들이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양팀 다 누가 우위에 있다고 보기 힘들고 일 차전, 이 차전 어떤 경기가 더욱 중요한지만 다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주목한 부분은 다른 쪽에 있는데요. 우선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첼시를 보면 상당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챔스권을 노리기에도 무리가 있고 모든 경기를 다 이긴다고 해도 유로파리그까지 도달하기만 해도 상당히 잘 된 것이겠죠. 그렇다고 물론 뭐 강등권까지 갈 일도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첼시는 리그에 큰 부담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뭐 레알 마드리드도 어느 정도는 마찬가지입니다. 리그 우승은 막바지에 바르셀로나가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바르셀로나를 제치고 리그 우승을 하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는 뒤에 오 점 차이로 쫓아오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있기에 아, 같은 마드리드를 연고지로 하는 라이벌 팀에게 이 준우승의 자리를 내주기는 당연히 싫겠죠. 또한 바르샤가 남은 경기들에 비기거나 많은 패배를 거듭한다면 우승의 기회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포기할 수도 없고요. 리그의 힘을 더 쏟아야 하는 팀은 레알 마드리드임에도 레알 마드리드를 고른 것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첼시는 투헬이 도중에 경질되었던 것을 제외하고 생각해보더라도 리그 내에서 득점과 실점 모두 너무 평범합니다. 득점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리그 득점 일, 이 위를 하고 있는 맨시티, 아스널과 두 배 넘게 차이가 나고 있으며 리그 전체적으로 놓고 봐도 득점이 상당히 적은 편이죠.
그래도 실점은 나름 적게 한 편입니다. 이번에는 레알 마드리드를 한번 살펴보죠. 레알 마드리드는 리그에서 득점 일 위를 하고 있는 팀인데요. 물론 라리가 탑쓰리라고 불리는 바르셀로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비교했을 때 실점도 제일 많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리그의 차이만이라고 치부하기에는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초반에 무기력하게 두 골을 리버풀에게 헌납했고 이후 강한 공격력으로 최종 육 대 이 스코어를 만든 레알 마드리드이기 때문에 실점에 비교적 약하나 아주 강력한 창을 가졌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점은 프리미어리그 안에서도 적게 한 첼시이지만 어, 상대가 상대인 만큼 이피엘 빅식스에게 득점, 실점한 결과들을 한번 볼까요? 이월 이십육일 첼시는 토트넘에게 이 대 영으로 무기력하게 패배했습니다. 물론 일월 이십일일 이 리버풀과의 리그 경기에서는 비기긴 했습니다만 일월 구일 에프에이컵에서 거의 비슷하게 일, 이군을 적당히 섞어 출전했으나 맨시티에게 사 대 영으로 무기력하게 패배했죠. 이어서 일월 육일 맨시티와의 리그 경기에서도 패배했고 뉴캐슬과의 십일월 십삼일 일 대 영 또 패배를 했습니다. 이 외에도 아스날전 패배, 맨유 동점 등이 있죠. 에프에이컵, 이에프엘컵, 리그 이런 뭐 등등 레알 마드리드 전력을 굳이 이피엘에 대입해본다면 빅식스와 동등하거나 그 이상일 텐데 포터 감독 부임 이후에는 빅식스에게 승리한 기록들이 없죠. 따라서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무승부 혹은 패배를 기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첼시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첼시에게도 당연히 기회는 있습니다. 이 차전이 스탬퍼드 브릿지, 첼시의 홈 경기장에서 열리기 때문에 일 차전 조금 힘든 일정 속에서도 레알 마드리드의 홈구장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후 자신들의 홈 경기장에서 최대한 한 개의 득점을 올려 승리를 하는 것이죠. 어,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길어졌는데 어, 다음 챔피언스리그 예측은 저번 시즌 세리에 챔피언 에이씨 밀란과 김민재 선수가 속해 있는, 이대로라면 이번 시즌 세리에 챔피언을 할 것 같은 무적의 나폴리 예측으로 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